설명 말 좀 하시죠.
아, 여기 한쪽이 움직이니까 못 움직이게 고정을 하고, 네, 밑에는 스패너가 폭이 좁고, 어, 몽키 스패너 폭이 넓어서 어, 너트 간섭되니까 간섭되지 않게 밑에서 받치고 위에 있는 몽키 스패너로 조여줍니다.
예. 예. 자, 이중너트 채울 때 하는 겁니다. 네. 예. 예. 네. 몽키를 밑에 못, 못 받치는 이유는 예, 두, 예, 너트, 예, 오케이, 오케이.
어, 몽키 스패너를 이렇게 받쳐주면 너트에 두 개 걸려버리니까 안 조여지니까. 그리고 여기 요 이런 부품들은 밑에 있는 스패너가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고정해 주고요.
네, 오케이.
이렇게 혼자 할 때 만약에 두 명이 하면 잡아줘도 되지만 이렇게 해서 조이면, 조이, 조이면 움직이지도 않고 위에서 조이면 이중너트 끝.
예, 예, 오케이. 네. 자, 바퀴 한번 돌려, 돌려보시죠.
그래서 바퀴 돌아가고.
오케이, 그레이트.
오케이, 네, 하나 완성.
예, 여기까지.
네.
뿅.